규원가 보겠습니다. 규원가는 규수 있죠. 여인이 원망, 누구를 원망합니까? 남편을 원망하는 노래입니다. 규수가 남편을 원망하는 노래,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 작가에 대해서 말이 많지만 그냥 허난설헌이라고 흔히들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허난설헌 누굽니까? 바로 그 허균의 누이입니다. 허균의 누이입니다. 근데 결혼 생활이 별로 이렇게 원만치는 않았나 봅니다. 그 규수가 남편을 원망하는 노래, 이런 그 가사문학입니다. 본문 보겠습니다. 예, 남편을 왜 원망하는지 나올게 될 겁니다. 엊그제 젊었더니, 젊었더니, 젊었다. 하마 벌써 거의 다 늙어서 소년시 어린 시절이 즐거움입니다. 어린 시절에 그 철없이 뛰어놀던 즐거움을 생각하니 다 말해도 말해봐야 말해도 속절없다, 필요없다라는 뜻이 될 겁니다. 필요없다, 필요없다 이렇게 될 것입니다. 늙어서 서러운 말, 자기 신세 타령이겠죠. 이게 신세 타령. 이게 바로 중심 제재가 될 겁니다. 내 신세 타령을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자니 목이 맨다. 부생모육, 그쵸? 아버지가 낳으시고 어머니가 키웠다. 이런 게 부모님이 낳고 키웠다 이렇게 합시다. 낳고 키워서 신고, 신, 매우 신나면의 신자죠. 고생고생했는데 몹시 고생했다. 쉽게 얘기하면 몹시 고생해서, 그쵸? 부모님이 낳고 키워 몹시 고생해서 이내 몸을 길러낼 때 공우배필, 공우, 이게 높은 벼슬아치에 짝, 높은 벼슬, 저 높은 벼슬아치에, 그쵸? 벼슬아치에 짝이 되지는 되기까지는 바라지 않았어도 군자, 아주 점잖은 사람, 그쵸? 점잖은, 인격적으로 좀 완성된 그런 그 점잖은 사람에게 짝이 되기를 원했는데 삼생, 전생입니다. 전생에 내가 무슨 죄가 많아서, 전생에 죄가 많아서 원업, 죄가 많다는 거. 죄가 많고 월화의 연분, 중매쟁입니다. 중매쟁이의 연분으로 장안의 유협, 장안, 그 서울입니다. 서울에서 유협, 놀기 좋아하는, 놀기 좋아하는, 놀기 좋아하는, 그 놀기를 좋아하는 한량이라고 하죠. 한량입니다. 한량, 한량. 그렇죠? 지금으로 지금 백수를, 그리고 성격도 경박자, 아주 경박한 사람을 남편이 소개가 됩니다. 장안에서 놀기 좋아하는 경박한 사람, 그렇죠? 뭐 약간, 그렇죠? 그 남편에 대한 평이 안 좋습니다. 꿈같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만나서 당시의 용심, 마음쓰기입니다. 마음쓰기. 그런데 아마 시집살이일 겁니다. 시집살이. 결혼해서 처음에 이 시집살이에 마음을 쓰는 것이, 시집살이에 마음 쓰는 것이 살얼음판 디디듯 했다. 아주 초조했다. 그쵸? 초조했다 이런 뜻입니다.
3호 15세, 3호 28, 16세를 겨우 지나 천연여질 본래 내가 갖고 있던 아름다운 모습, 그렇죠? 그 아름다움이 이때 이제 여인으로서 아주 아름다웠던 그 모습이 절로 일어나니 절로 피어나니 이 얼굴 이 태도로 그러한 아름다운 모습으로 100년을 살자 하였더니 연광입니다. 그렇죠? 세월이 훌훌 지나고, 그렇죠? 무척 빨리 지나는 모습 보여지죠? 훌훌 지나가고 조물주입니다. 조물주가 다시 아름다움을 시기를 해서 봄바람, 가을 무리, 가을 세월이라고 하겠습니다. 세월이 베틀에 북 지나가듯, 베틀에 북 지나가다. 여기 잠깐 보겠습니다. 이 북바늘이라고 있고 바디 있고 여기 북이 있죠. 여기 북입니다. 그림 잠깐 보시면 그래서 이 북을 어떻게 합니까? 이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천을 짜는 겁니까? 그러니까 속도가 어떻게 붙습니까? 북의 속도가, 그렇죠? 재봉틀 바늘처럼 몹시 빠르다, 몹시 빠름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재봉틀의 바늘처럼 빨리 지나갔구나. 세월이 빨리 지나갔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죠? 설빈환, 그렇죠? 뭐 고운 그 머리카락과 꽃 같은 얼굴 뭐 이렇게 되는데 그냥 아름다움 자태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자태는 다 어디에 두고 면목가정, 그렇죠? 늙고, 그렇죠? 초라해졌구나. 얼굴이 가증스럽다. 너무 심하니까 늙고 초라해졌습니다. 내 얼굴 내가 보거니 어느 힘이 날 괴냐 러브죠? 사랑하겠느냐. 스스로 참개하니 부끄러운데, 뭐 참담하고 부끄러운데 누구를 원망하랴. 그렇죠? 누구를 원망하랴. 어차피 내가 늙어서 이렇게 됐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또 다음 장 보면 집중적인 원망이 나오게 됩니다. 335, 그렇죠? 무리지어 떼를 지어서 야유원, 야유원 술집입니다. 옛날 술집에 335, 그렇죠? 누구겠습니까? 이 남편 친구들입니다. 남편이 친구들과, 그렇죠? 무리지어가는 술집에 세 사람이 왔단 말이니까 새로운 기생일 겁니다. 그러니까 술집에 새로운 기생이 왔으니까 남편이 그 기생을 만나러 갔단 말인가. 꽃피고 날 저물째 정처 없이 어딜 간다는 말도 없이 정처 목적지도 없이 나가서 백마, 그쵸? 흰말입니다. 금편 금으로 만든 채찍입니다. 그러니까 상상을 해보십시오. 흰색 말과 금으로 만든 채찍, 그러니까 호사스럽게 차리고, 그렇죠? 호사스럽게 차리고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뭐 그 에쿠스에 뭐 온갖 그 라이트 달고 뭐 이런 뜻입니다. 어디 어디 가서 머무는가 뭐 이렇게 호사스럽게 해야 술집에서 대접이 좋은가 보죠. 원근, 가깝고 먼 것을 모른다. 어디 있는지 갖고 있는 그 장소를 전혀 모르는데 소식 연락이야 오겠느냐 하면 핸드폰도 꺼놨다 이런 뜻입니까? 소식이야 더욱 알겠느냐.
인연이 그치다 스탑, 중단됐다 한들 끊어졌다 한들 끊어짐, 끊어짐이 되겠죠. 생각, 그리움이까지 없겠느냐. 그래도 남편을 좀 그리워합니다. 얼굴 못 보거든 그립지나 말지. 하루 12때 길기도 길다. 길기도 길다. 한 달, 한 달에 30일이, 한 달 30일 매우 지루하구나. 그쵸? 하루 내내 한 달 내내 기다린다. 뭐 이런 뜻입니다. 옥창입니다. 그치? 그 옷 같은 창이니까 아마 여인의 창이겠죠. 여인의 창, 창문에 옥창 밖에 신금 매화가 몇 번이나 피었다 저는 거. 이게 몇 년 단위로, 그렇죠? 수년 단위로 아마 외출 하나, 외박을 하나 봅니다. 그렇죠? 밖에 매화 약간의 과장일 겁니다. 겨울밤 차고 찰제 자체는 쌀이눈입니다. 쌀이 눈이 섞어치고 어떤 분입니까? 을씨년스러운 분위기입니다. 을씨년스러운 한방눈이 아니고 쌀이 눈, 그렇죠? 막 흩날리는 눈이 섞어서 치고 여름날 길고 길제 구준비, 구준비, 그렇죠? 이것도 역시 어떻게 고독과, 그렇죠? 외로움의 정서를 좀 심화시키는 배경이 됩니다. 무슨 일인가? 이제 이건 또 반대입니다. 삼춘화려 호시절, 그렇죠? 버드나무에 물이 오르고 꽃이 피는 아주 좋은 시절, 이게 봄입니다. 봄날. 화려한 봄날이라고 해도 경치가 다 관심이 없구나. 이 화려한 봄날은 오히려 이제 또 대조가 됩니다. 그렇죠? 자신과 대조, 슬픈 자신과 달리 화려한 봄날이 왔다고 해도 경치가 관심이 없구나. 겨울달에 방에 들고 실설 귀뚜라미입니다. 그렇죠? 귀뚜라미가 상해할 때 약간 귀뚜라미 귀뚜리귀뚜리 이게 항상 보면 서러움을 고조시킵니다. 긴 한숨 지는 눈물 속절없이 햄 고민만 많구나. 모진 목숨 죽기도 어려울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돌이켜 풀어내서 마음을 풀어내서 속마음을 풀어내서 헤아리니 고민해 보니 이리하여 어찌하리 어찌 살겠느냐, 살기 힘들어 죽겠다 이런 뜻입니다. 살겠느냐. 청등을 돌려놓고 푸른 등을 돌려놓고 녹기금 검은 겁니다. 그렇죠? 녹색이죠? 녹색칠한 검은 거란 뜻입니다. 빗기 앉아 비스듬히 앉아서 병년아 노래입니다. 노래 제목입니다. 그렇죠? 뭐 소양강 처녀 한곡초로 시름을 섞어 시름과 함께 섞어서 타니 시름을 섞어 타니 소산강 밤비에 대나무 소리가 울리는 듯 이런데 이게 소산강 우리나라 강은 아니고 중국에 있는 강인데 요 강에 비가 막 내리는데 이때 비가 부슬부슬 내리면서 대나무 소리에 이파리를 두드리는 듯 그렇게 슬프고도 아름답다 이런 뜻입니다. 노래가 아주 곱고 구슬프다 뭐 이런 의미의 연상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렇죠? 소상강 밤비에 대나무 소리가 섞어도는 도. 화펴, 그렇죠? 그냥 비석이라고 합시다. 비석 좀 기원이 있는데 그냥 비석 위에 천년 만에 온 학이 우는 듯하다. 그렇죠? 이것도 벼락도 기원이 있는데 다 잊어버리시고 그 학이, 그렇죠? 그 벼락이 여기서 학이 그 어디에서 이 비석우에서 노래를 이렇게 부르는 듯 역시 아름답고 구슬프다, 아름답다 이런 뜻입니다. 누가, 뭐가, 자신의 노래 각자가 그렇다는 뜻입니다. 옥수, 옥 같은 손으로 타는 수단, 솜씨라고 합니다. 솜씨는 옛소리 그대로다. 있다마는 옛날 그대로다. 그렇지만 부용장, 휘장입니다. 그렇죠? 휘장하니 적막하니 연꽃을 수놓은 휘장하니 적막하니 여인의 방인데 그 안이 적막하니 누구 귀에 들리겠느냐. 그렇죠? 노랫소리는 그대로인데 휘장안이 적막해서 누가 들어주겠느냐. 애간장이 다 구곡이 되어 굽이굽이 구겨져서 다 구겨져서 굽이굽이 마디마디 마디마디 끊어질 듯 하구나. 그렇죠? 속이 몹시 상하고 서럽다는 뜻이 될 겁니다. 차라리, 차라리입니다. 차라리 잠에 들어 꿈에나 보려 하니 누구를? 내 님을 꿈에나 보려 하니. 바람에 지는 잎과 풀속에 우는 짐승입니다. 짐승이 무슨 일을 원수로서 잠조차 깨우는구나. 그러니까 선잠이 잠깐 들었는데, 그렇죠? 바람에 지는 잎소리와 우는 짐승 소리가 잠을 깨우는구나. 천상의 견우직녀가 은하수가 막혔어도, 견우와 직녀는 은하수가 막혔어도 7월 7석에 1년에 한 번은 실기치 않다. 만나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만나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천상의 견우 직녀는 은하수 막혔어도 7월 7석에 1년에 한 번은 만남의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거든. 우리님 가신으로 무슨 약수, 이게 전설의 강이죠. 아무것도 뜨지 않습니다. 그렇죠? 실오라기 같은 깃털도 넣으면 쭉 가라앉는다. 따라서 이것은 어떻게? 건널 수 없는 강입니다. 한번 건너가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건널 수 없는 이승과 저승을 가르는 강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결정적인 장애물이라는 뜻입니다. 나와 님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기에 무슨 약수가 그것을 가렸기에 오거나 가거나 소식조차 끊어졌는가. 난간에 비켜 서서 님가신데 바라보니 초로는 맺혀있고 모은이 지나갈 때 이렇게 됩니다. 조금 의역해 보겠습니다. 초로는 풀잎의 이슬입니다.
풀잎에 이슬이 맺혀 있다. 뭐가 연상됩니까? 눈물입니다. 그렇죠? 풀잎의 이슬처럼 눈물이 맺혀 있고, 모운 검은 먹구름입니다. 먹구름. 그렇죠? 깊은 시름이란 뜻이 됩니다. 그러면은 의역해서 풀잎의 이슬처럼 눈물이 맺혀 있고 검은 먹구름처럼 가슴속에 시름이 지나갈 때 중림 대나무 숲 푸른 곳에 새소리가 더욱 서럽다. 새소리조차 서럽게 들린다. 세상에 서러운 사람 수없이 많다 하거니와 방명 운수가 나쁜, 운수 나쁜, 홍한 자기 자신입니다. 화자. 내 자신 같은 날 같은 이가 또 있겠느냐. 아마도 이님의 지위, 이님의 행실, 어떤 행실입니까? 그렇죠? 못된 행실, 술집이나 기생집이나 가는 이 못된 님의 행실 때문에 살지 말지, 오래 살지 죽을지 모르겠구나. 이렇게 종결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가사문학이고, 그렇죠? 자기를 내팽개쳐진 남편에 대한 원망 들어있죠. 그리고 그러면서도 그리움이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가부장적 남성 중심의 사회 속에서, 그렇죠, 소외된 부인이 규수가 남편을 원망하는 노래, 이게 규원가가 될 것입니다. 마칩니다.